지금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십일일 토요일 마지막 이천이십이 년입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마지막 날에 지금 저녁 여섯 시 넘었어요. 여섯 시를 넘었는데, 어, 여섯 시가 넘었는데 제가 화장실에 갔거든요. 화장실에 온 이유가 뭐냐면 여기 제, 제가 방금 보여드렸죠. 이 친구, 이 친구 누구게요? 오, 움직인다. 나방이게요? 아니면 나뭇잎이게요? 바로 정답은 달팽이에요. 달팽이를 여기서 볼 줄이야. 와, 대박. 달팽아, 너 진짜 오랜만이다. 달팽이 조금씩 조금씩 움직여요. 귀여워요. 귀여운데 만지면 뭔가 징그러울 것 같아. 달팽이, 달팽이도 동물인가? 파충류? 파충류인가? 벌레는 아닐 테, 벌레? 아무튼 저 잘 모르겠고요. 네, 일단 그래요. 집에 달팽이가 발견되었어요. 신기해요. 와, 이천이십이 년을 달팽이랑 같이 보낸다니 기적이네요. 와, 달팽이야, 안녕. 어, 근데 쟤를 치워야 돼요? 아니면, 어, 어, 키워, 키워야 되나? 어떻게 해야지? 아니면 산속에다가 고향으로 데려다 줘야 되나? 여러분들의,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그럼 달팽이를 어떻게 해, 해야 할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들 이천이십이 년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이 년도 수고하셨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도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리고 화이팅 합시다. 새롭게 계묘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이. 그래가지고 토끼해, 토끼해. 그, 그 동물이 열두 마리가 있잖아요. 토끼해가 몇 번째, 몇 번째 동물이지?
아무튼 제가 그건 잘 모르겠고요. 아, 이거 중학교 한자 시간에 배웠는데 잊어버렸어요, 다. 아무튼 티엠아이는 뭐 그렇고요. 다들 이천이십이 년 수고했고 이천이십삼 년 아니 이천이십이 년 연말 잘 마무리하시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도 건강만 건강만 뭐라 그래야 되냐? 건강 잘 챙기고 그러세요. 그러면 안녕. 한 살 더 먹는다는 게 국룰. 하하하.